안녕하세요 여러분, 젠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윔피키드 일 권 칠 쪽부터 십 쪽까지 읽으면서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칠 쪽입니다. I remember how Bryce used to act back in elementary school. 나는 기억한다 라는 거죠. How, 어떻게 Bryce가 used to 하곤 했는지. 자, 우리가 used to 하면 지난 시간에도 나왔었죠. 뭔가를 하곤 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러지 않을 때 우리가 사용을 해요. 뭐 예를 들어서 I used to smoke 하면 나 담배 피곤 했어. 근데 지금 안 펴. 그런 뜻으로 저희가 많이 사용해요. 여기서 뭘 하곤 했다고요? Act, 행동하곤 했다라는 거죠. Back in elementary school. 어떻게 행동했는지 언제요? Back in elementary school. 초등학교 때, 예전 초등학교 때 걔가 브라이스가 어떻게 행동하고 했는지 나 기억한다라는 거죠. 그거에 대한 또 설명이 바로 그 밑에 그림으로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Girls are stinky poos 라고요. 여학생들한테 손가락질 하면서 여학생들은 stinky 하면 냄새나는, 뭐 악취나는, 아니면 뭐 역겨운 이런 뜻이 되거든요. 냄새나는 똥이야. <laughs> Poo 하면 우리가 똥을 말하잖아요. 근데 girls 하고 복수니까 놀렸던 거예요. 그래서 옆에 친구도 예 해요. 여학생 기분 안 좋죠? 그럴 때 이 그레고리는 I don't think girls are stinky poos. 여자들 편에 서서 어, 내 생각엔 여자아이들은 냄새나는 똥 아닌데 <laughs> 이렇게 편을 들어줬다 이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일찍부터 여학생들 편에 있었다라는 거죠. But of course now I don't get any credit for sticking with the girls all this time. 하지만 of course 물론 지금 나는 우리가 get credit for 하면 무엇에 대해서, 그쵸? 인정받다 라는 거거든요. 어, 그 어떤 것도 인정받지 못한다. 뭐 했던 거? Sticking. 어, 누구의 곁에? With. 머물다라는 뜻이거든요. ing가 붙어서 앞에 credit for, for라는 전치사 때문에 동사가 그대로 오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stick에다가 ing를 넣어서 sticking with the girls all this time. All this time, 지금껏 내내. 어, 여태까지 뭐 지금까지 여학생들하고 함께 이렇게 붙어서 편들어 주고 한 거에 대한 그런 것들을 인정받지 못한다라는 거야. 당연히 지금. Like I said, Bryce is the most popular kid in our grade. So that leaves all the rest of us guys scrambling for the other spot. Like I said, 내가 이미 말했듯이 Bryce가 is the most popular kid in our grade. 우리 학년에서 가장 the most 가장 popular 인기 있는 kid 아이다. 그래서 so that leaves 그 말은 뭐 나머지는 남기게 한다라는 건데 all the rest of us guys 우리와 같은 나머지 남학생들을 남겨주게 된다 이 말이죠. 어떻게? Scrambling for the other spot.
어, 우리가 scrambling 하면은 앞다투다, 뭐 서로 밀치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For the other spot, 다른 자리를 차지하려고요. 서로 앞다투게끔 우리 나머지 남학생들을 남기게 되는 꼴이 된다 이 말이에요. 왜? 가장 인기 많은 아이는 브라이스로 정리됐으니까 나머지 순위 있잖아요. 그건 이제 우리 모두 남은 그 남자 아이들이 서로 이렇게 막 앞다투면서 자리를 쟁취하려고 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The best I can figure is that I'm somewhere around fifty-second or fifty-third most popular this year. The best I can figure is. 우리가 the best 하면 최상이라는 거잖아요. 최고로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내 순위를 상상해 보는 거죠. 내가 생각했을 때 가장 내 순위가 그나마 이제 긍정적으로 가장 높은 자리로 올라갈 수 있는 게 나는 I'm somewhere 어딘가라는 거죠. Around fifty-second or fifty-third. 오십이 등이거나 아마 오십삼 등 그쯤에 올해 가장 인기 많은 남학생 순위가 되지 않을까. 내가 제일 좋게 생각했을 때 그렇게 생각을 해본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figure 이란 단어 정말 많이 나오죠. 뭔가 내가 알고 있는 기본 정보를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판단을 하고 결론을 내릴 때 우리가 figure 이라는 단어를 써요. 그래서 어, 어떤 문맥에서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해석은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여기서는 어, 내가 가장 최고로 내 자신을 순위를 매겨본다면 아마 오십이 등이나 오십삼 등쯤 되지 않을까. 올해 가장 인기 많은 남학생 순위에 들어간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But the good news is that I'm about to move up one spot because Charlie Davis is above me and he's getting his braces next week. 하지만 the good news, 좋은 소식은 is that 뭐냐면 that 이하다. I'm about to. 자, 우리 be about to도 진짜 회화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요거는 제가 꼭 수업 시간에 강조하는 표현인데요. 내가 A라는 동작이 끝나고 B라는 동작으로 넘어가려고 할 때, 즉 A라는 동작은 끝났지만 B라는 동작은 아직 시작을 안 했어요. 그래서 그 중간에 있을 때 우리가 사용하는 게 be about to 이거든요. 자기가 오십이 등이나 아마 오십삼 등의 순위가 될 것 같은데 인기남 순위가. 그런데 be about to move up 위로 한 칸 one spot 한 순위를 올라갈 거 같다라는 거죠. 아직 올라간 건 아니에요. Be about to 하려고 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Charlie Davis, Charlie Davis라는 아이가 is above me, 내 바로 위에 있는데 and he's getting B I N G 다음 주에 그는 뭐 한다고요? Braces, 어, 그의 교정을 할 거다라는 거죠. Get his braces 교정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교정하면은 <laughs> 이게 아무리 이뻐도 이게 조금 그게 방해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는 얘 덕분에 한 단계를 위로 올라갈 수 있게 된다라는 뜻으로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팔 쪽입니다. I try to explain all this popularity stuff to my friend Rowley, who is probably hovering right around the one hundred fifty mark, by the way. But I think it just goes in one ear and out the other with him. I try to explain. 나는 try to 애썼다, 노력한다 라는 거죠. 애쓰고 있다, 노력하고 있다. Explain, 설명하려고요. All this popularity stuff. 이 모든 인기 있는 것에 대해서, 인기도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전부 설명을 하려고 애쓴다라는 거죠. 누구에게? To my friend, 내 친구에게. 누군데요? Rowley, Rowley라고 읽으시면 돼요. Rowley, who is 가로에도 설명이 나와 있어요. Who is probably. You can say probably, but you can also say probably, probably. 요즘 원어민들은 probably보다는 probably라고 많이 읽으세요. Who is probably hovering right around the one hundred fifty mark. 누군데요? 아마도 순위가 음, 백오십 정도? 음, <laughs> 자기는 아까 오십이, 오십삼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아마 한 백오십 정도 맴도는 그런 아이 누구? 내 친구인 라울리에게 인기 순위 일 모든 것에 대해서 설명을 어, 하려고 노력한다라는 거죠. By the way, 어쨌든이라는 거예요. 음, 지금 by the way라고 붙인 거는 굳이 순위를 말할 필요가 없는데 자기가 이제 덧붙여 준 거예요. But I think it just, 자, 근데 하지만 내 생각에 자기가 설명해주고 있는 이런 인지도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이 it just 그냥 goes in one ear and out the other with him. 요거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Goes in one ear and out the other 하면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버리다 라는 표현입니다. 요런 거 우리 한국말도 똑같잖아요. 영어에도 이렇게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내 생각에 자기가 그렇게 막 설명을 했지만은 이 친구한테는 with him, 그 친구에게는 그냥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버리는 것 같다 이 말이에요. 친구 Rory는 관심이 없다라는 뜻이죠. Wednesday. Today we had physics ed. So the first thing I did when I got outside was sneak off to the basketball court to see if the cheese was still there. 우리가 physics ed 하면은 physical education의 줄임말이죠. 체육을 말하죠. 오늘 우리는 체육 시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체육 시간을 가졌다. So the first thing, 그래서 처음으로 I did, 내가 한 것은 when I got outside, 밖으로 나갔을 때, 즉 어, 오늘 체육 시간이 있었는데 그래서 밖에 나갔을 때 내가 처음으로 하게 된 것은 뭐였다? Was sneak off to the Basketball court. Sneak off to 하면은 어디로, 우리가 to 하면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잖아요. 그래서 어디로 sneak off, 몰래 빠져나가다라는 동사구예요. 우리가 sneak 하면은 살금살금 가다 혹은 몰래 가다라는 동사거든요. 그런데 sneak off to 하니까 내가 어딘가에 속해 있던 그곳에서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로 몰래 빠져나가다라는 의미가 되죠. Sneak off to 어디로요? The basketball court. 농구 코트에 몰래 빠져나갔대요. 뭐 하기 위해서? To see, 보기 위해서요. 만약 if the cheese was still there. 아직도 그 치즈, 그냥 치즈가 아닙니다. 치즈에 대문자도 적혀져 있고요. 그 앞에 the가 있어요. 이 말은 뭔가 특별한, 뭔가 의미가 있는 치즈라는 거예요. 독자의 입장에서는 지금 이 단어가 처음 나왔지만 아, 지금 대문자와 앞에 정관사 the가 있는 걸 보면서요. 예측하셔야 돼요. 아, 이게 또 뭔가 있구나. 아, 무슨 특별한 치즈구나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만약 그 치즈가 아직도 거기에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요. Basketball court에 몰래 빠져나갔대요. And sure enough it was. 그리고 sure enough 하면 아니나 다를까 라는 뜻이에요. Sure enough, 아니나 다를까 it was. 거기에 치즈가 있었다라는 거죠. That piece of cheese has been sitting on the blacktop since last spring. 앞에 얘기했던 그 치즈 조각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가리키는 거예요. That, 저 piece of cheese, 치즈 조각은 has been sitting on, 거기에 계속 놓여 있었다라는 거예요. Has been, 그렇죠. sitting, ing 하면 현재 완료 진행인데 어, 과거의 어떤 순간부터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진행 중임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the blacktop, 한국에서는 아스팔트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영어로는 blacktop이라고 해요. 아스팔트 도로를 말하는데 보통 아스팔트처럼 이게 깨끗하게 깔리는 거죠. 즉, 어, 그 아스팔트 위에 계속해서 놓여 있었다라는 거예요. 언제부터요? Since last spring. 지난 봄부터요. I guess it must have dropped out of someone's sandwich or something. 내 생각에 어, 그것은 뭐뭐임에 틀림없다라고 할 때는 우리가 must 조동사를 넣어주시면 돼요. 그것은 어, 누군가의 샌드위치나 뭐 그런 것 등에서 떨어져 나왔음에 틀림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drop out 어디에서부터 빠지다라는 거고 or something 하면 뭐뭐인가 뭐 그런 것들 등등을 약간 or another similar thing 이라고 해서 그런 비슷한 것들 해석하시되 등등으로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After a couple of days, 이틀 정도 후에 the cheese started getting all moldy and nasty. 그 치즈는 곰팡이가 피기 시작했고 형편없는 상태로 변하기 시작했다 이 말이에요. Nobody would play basketball on the court where the cheese was. 그래서요, 아무도 아무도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어디? On the court. 그 코트에서 농구를 하려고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어딘데요, 그 코트가? Where the cheese was. 그 치즈가 놓여 있는 코트에서 농구를 아무도 하려고 하지 않았다. Even though that was the only court that had a hoop With a net. 그곳이 유일한 코트임에도 불구하고 무엇을 가진? That had a hoop uh, with a net. 그물이 달린 링, 그 농구 공이 쏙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그 링이 가진 유일한 코트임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거기에서 어, 농구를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농구할 때 공이 쏙 들어가면서 소리 나잖아요. 이렇게 그물에서 쉬 그러면 되게 성취감이 더 느껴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기 농구 코트에는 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Then one day, 그러던 어느 날, this kid named Darren Walsh touched the cheese with his finger. Darren Walsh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가 그의 손가락으로 그 치즈를 만졌다. And that's what started this thing called the cheese touch. 그것이 cheese touch라고 불려지는 것이 시작된 계기가 된다. And that's what. 그게 그렇게 해서 시작됐다. 이 말이에요. It's basically like the cooties. 어, 그것은 근본적으로 세균과 같았다. If you get the cheese touch, you are stuck with it until you pass it on to someone else. 만약 너가 그 치즈 터치를 당하면 너는 그것을 계속해서 안고 있어야 된다. 언제까지? 너가 그거를 다른 사람에게 넘겨줄 때까지 너는 치즈 터치를 안고 살아야 된다는 거야. 억지로 떠맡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be stuck with 하면 무언가에 갇혀 있는 거잖아요. 무언가에 억지로 떠맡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 치즈 터치라는 것을 떠맡고 있다는 거죠. 흔히 말하는 세균 보유하고 있는 거예요. 으, 그랬더니 아이들이 어때요? 당연히 도망을 가겠죠. 더러운 거 만졌으니까 그 더러운 거 세균을 옮기려고 하니까. 그래서 그림에 보시면 설명이 나오는 거예요. The only way to protect yourself from the cheese touch is to cross your fingers. 유일한 방법은 뭐 하는? To protect yourself. 너 자신을 보호하는 뭐로부터? From the cheese touch. 자, cheese touch로부터 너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이다? To cross your fingers. 손가락을 cross하는 거다. 자, 우리가 손가락을 cross한다 하면은 지금 사진처럼 저렇게 하는 건데 보통 행운을 빌다라는 의미를 가져요. Good luck의 의미를 가집니다. 자, 십 페이지 볼까요? But it's not that easy remembering to keep your fingers crossed every moment of the day. 하지만 it's not that easy. 자, 여기서 that 하면은 강조하는 that이라고 보시면 돼요. 즉, 그다지 쉽지 않다. 뭐가요? Remembering, 기억하는 것을요. 뭐를요? To keep your fingers crossed. 너의 손가락을 이렇게 꼬아서 있는 거를 그러고 있는 상태를 계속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거죠. Every moment of the day. 하루 매 순간. I ended up taping mine together so they'd stay crossed all the time. 나는 결국은 내 손가락을 이렇게 같이 테이프로 붙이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they'd stay crossed. 그 손가락들이 내내 붙어 있게끔 stay crossed 이렇게 붙은 상태로 계속 유지할 수 있게끔. 여기서 ended up 하면은 end up 결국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되다라는 뜻이고요. 테이핑 하면 이제 테이프 바르는 걸 말해요. 그리고 stay crossed 하면은 stay가 유지하다라는 거잖아요. 그 상태로 머물다, crossed 손가락끼리 이렇게 꼬은다고 했잖아요. 그 상태로 유지하게 된다는 거죠. All the time, 내내란 뜻입니다. I got a D in handwriting, but it was totally worth it. 나는 그래서 뭐 어떻게 됐어요? Handwriting 시간에 D를 받았대요. 손가락을 이렇게 붙여놓은 상태니까 제대로 글씨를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D를 받았지만 but it was totally worth it. 그것은 그럴 만한 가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완전히 totally. It is worth it 하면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뜻인데요. 여러분, 운동하실 때 내 건강을 위해서 운동하는 거니까 그 정도 시간, 돈 투자하는 거 it's worth it. 그럴 때 쓰시면 돼요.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저는 자주 쓰는 표현이거든요. 회화하면서 여러분도 이 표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This one kid named Abe Hall got the cheese touch in April and nobody would even come near him for the rest of the year. Abe Hall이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가 사월에 cheese touch를 당했는데 그리고 어, 아무도 심지어 그 해 나머지 기간 동안 걔 근처에 아무도 가까이 가려고 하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For the rest of the year 하면 그 해 나머지 기간 동안이라는 거죠. This summer, Abe moved away to California and took the cheese touch with him. 그리고 이번 여름에 이 에이브가 이사를 갔어요. 어디로? To California. 캘리포니아로 이사를 갔고 and 그가 이 cheese touch를 함께 가지고 가버렸다. 그 아이가 마지막 아이였으니까 걔가 사라진 거니까 이제 더 이상 이 cheese touch가 진행이 되지 않는 거죠. I just hope someone doesn't start the cheese touch up again because I don't need that kind of stress in my life anymore. 나는 단지 그냥 바란다. Someone doesn't start the cheese touch up again. 어, 누군가가 이 cheese touch를 다시 시작하지 않기를 바란다라는 거죠. 우리가 start up 무엇을 시작하다라는 거죠. Because 왜냐하면 I don't need, 나 그거 필요 없다요. That kind of stress, 그런 종류의 스트레스는 두 번 다시 더 이상 in my life, 내 인생에서 필요하지 않기 때문이다. 우리 어린아이 친구에게 큰 스트레스가 <laughs> 되었던 것 같아요. 어떠세요? 내용 이해가 되셨나요? 제가 다시 한번 어, 칠 페이지부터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들 들으시면서 아니면 저와 함께 읽으시면서 내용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칠 페이지입니다. I remember how Bryce used to act back in elementary school. Girls are stinky poos. Yeah, I don't think girls are stinky poos, but of course, now I don't get any credit for sticking with the girls all this time. Like I said, Bryce is the most popular kid in our grade, so that leaves all the rest of us guys scrambling for the other spot. The best I can figure is that I'm somewhere around fifty-second or fifty-third most popular this year. But the good news is that I'm about to move up one spot because Charlie Davis is above me and he's getting his braces next week. I try to explain all this popularity stuff to my friend Rowley, who is probably hovering right around the one fifty mark, by the way. But I think it just goes in one ear and out the other with him. Wednesday. Today we had a physics ed, so the first thing I did when I got outside was sneak off to the basketball court to see if the cheese was still there, and sure enough, it was. That piece of cheese has been sitting on the blacktop since last spring. I guess it must have dropped out of someone's sandwich or something. After a couple of days, the cheese started getting all moldy and nasty. Nobody would play basketball on the court where the cheese was, even though that was the only court that had a hoop with a net. Then one day, this kid named Darren Walsh touched the cheese with his finger, and that's what started this thing called the cheese touch. It's basically like the cooties. If you get the cheese touch, you are stuck with it until you pass it on to someone else. The only way to protect yourself from the cheese touch is to cross your fingers. But it's not that easy remembering to keep your fingers crossed every moment of the day. I ended up taping mine together so they'd stay crossed all the time. I got a D in handwriting, but it was totally worth it. This one kid named Abe Hall got the cheese touch in April, and nobody would even come near him for the rest of the year. This summer, Abe moved away to California and took the cheese touch with him. I just hope someone doesn't start the cheese touch up again because I don't need that kind of stress in my life anymore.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나머지 십 쪽에서 십삼 페이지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